안녕하세요. 소소한 부자입니다. 지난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민간임대 아파트 청약 신청을 준비하면서 어, 영상을 먼저 만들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어제 아르바이트를 하고 와서 뭐 혹시나 하고 홈페이지를 좀 들어가 봤더니 청약 신청 하루 전에 모집 공고를 올려놓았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알고 있었던 부분과 청약 조건상 상이한 부분들도 많고 임대 형태도 다양해져서 다시 알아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간략히 개요 작성해 드리오니 필요하신 부분 댓글 확인하시어 시간대별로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파트 입지나 사업 개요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려서 간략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 민간임대 아파트는 천육백칠십삼 세대가 임대 예정이고요. 육십팔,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이렇게 총 세 가지 평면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입지는 단연코 오송역이 자리 잡고 있는 게 가장 큰 교통 호재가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기존에도 있고요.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 초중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변 입지는 단연코 오송역이 자리 잡고 있는 게 가장 큰 교통 호재가 될 것이고요. 주변 초중고등학교가 기존에도 있었고 그리고 단지 주변으로도 초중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직주 근접도는 오송 일 산업단지까지 차량으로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내외로 세종 정부기관 지역까지 차량 혹은 비알티로 삼십 분 거리 정도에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오늘 시월 이일 토요일부터 삼 일까지 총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팔일입니다. 청약홈이 아닌 건설사 자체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야 되는 부분 잊지 말아주세요. 모집 공고를 요약해봅니다. 청약통장은 필요하지 않고요. 주택 소유 여부도 전혀 관계없습니다. 선정 방식은 백 퍼센트 추첨제로 이루어지며 청약 대상이 예상과는 크게 달라졌는데요. 일단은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누어서 신청을 받으며 우선 공급은 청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 그리고 상세 조건에 따라서 전체 물량의 사십오 퍼센트가 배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청주, 충북 지역, 세종 지역 거주자를 대상으로 전체 물량의 오십오 퍼센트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전대는 당연히 불가하다는 명시가 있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입니다. 유월 대광 로제비앙 이 차를 생각해서 당연히 전국 청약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오송 파라곤 센트럴시티 이 차는 청주에 거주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상당히 많은 세대가 배정되어 있고 일부 충북 지역 거주자, 세종 지역 거주자분들도 청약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면요. 전 세대가 이미 발코니 확장형으로 일괄 시공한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총 세대수 중에서 팔십사 타입이 천 세대 이상으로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 육십팔 타입이 삼백사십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이백칠십일 세대로 나와 있습니다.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 신청 자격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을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요. 지난 안성 금호어울림 민간임대 아파트에서 처음 보았던 형태였는데 이번에도 월세형 임대가 있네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전세형 임대가 있고 여기에는 또 다른 새로운 합의형 임대가 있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도금 사십구 퍼센트, 잔금 사십일 퍼센트로 할당되어 있고요. 계약금은 일 차가 천만 원이고 이 차가 나머지 금액을 계약 후에 삼십 일 이내 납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중도금은 오 회 분할 납부로, 어, 우선은 대출을 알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어, 대출 규제에 따라서 뭐 어려울 수도 있다는 말이 적혀 있기는 하지만 유주택자 등 개인의 여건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무주택자인 경우라면 대출 알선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임대보증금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은 월세형 임대는 임대보증금이 육십팔 타입 기준으로 이억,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억 오천만 원 선이고 각각 십사만 원과 그리고 십팔만 원의 월 임대료가 있습니다. 전세형 임대의 경우에는요. 육십팔 타입 기준 이억 육천만 원 선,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삼억 삼천만 원 선 정도의 임대보증금이 있고요. 여기에는 월 임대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생긴 것 같은 이 합의형이 있는데요. 일단 보증금 자체는 육십팔 타입 기준으로 이억 구천만 원, 그리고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삼억 오천만 원 선으로 나왔습니다.
모든 세대는 발코니 확장이 이미 시공된 비용이 포함되어 있고요. 옵션 항목만 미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그럼 이 월세형, 전세형, 합의형 임대라는 게 도대체 어떤 부분이 다른 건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이 합의형이라는, 합의형 임대라는 거는요. 견본주택에 갔더니 거기 가서 알려주는 내용이라고 하셨어요. 역시나 모집 공고에 나와 있지 않았던 내용입니다. 분양 전환을 할 시기에 우선 분양권을 주는 거에 대해서 보면은 월세형 임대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우선권을 부여하지 않습니다. 전세형과 합의형 임대를 선택하신 분들에게만 분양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월 임대료는 당연히 월세형에게만 부과가 되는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전매 여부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인 것 같은데요. 사실 좀 케바케인 것 같습니다. 월세형 임대로 지내거나 전세형 임대로 지낼 경우 일단은 전매가 불가능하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합의형의 경우에는요. 이게 확정 분양가로 나오면서 전매가 가능한 것으로 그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월세형이랑 전세형은 확정 분양가로 나와 있지 않고요. 합의형의 경우에만, 합의형 임대의 경우에만 확정 분양가로서 어, 분양 전환을 받을 시 그때 육십팔 타입은 한 팔천만 원 정도, 그리고 팔십사 타입의 경우는 일억 정도가 현재 임대 보증금에서 추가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거는 그 청약을 신청할 때 이렇게 어, 주택 형태를 선택할 수 있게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건 실제 어, 이따 몇 시간 지나고 나서 청약을 할 때 그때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매가 가능한 합의형이 추후 상황에 따라 실거주하다가 집을 처분하기 좋을 거라는 조, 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하지만 추후 분양 전환까지 노리신다면 십 년 후에 사실 부동산이 지금처럼 막 상승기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하락기가 올 경우에 합의형보다 오히려 확정 분양가가 낮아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이렇게 개인의 직장이나 거주 요건에 맞게 잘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설마 안성 금호 어울림처럼 또 계약을 할 때 또 신, 뭐 추첨을 하고 뭐 그렇게 할까요? 이 부분은 진짜 당첨자 발표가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면서 추후 확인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전체 물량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던 우선 공급 신청 자격은요, 어, 그 충북 경제자유구역 내에 소재한 민간기업 종사자분들, 그러니까 산업단지에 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거고요. 이분들의 경우에는 거주지역하고 전혀 상관없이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신혼, 신혼부부와 다자녀 공급 세대는 청주 십이 개월 이상 계속 거주했던 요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어, 세대당 여기는 한 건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의 임대아파트 청약 생각하시고 세대원 모두 청약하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신혼부부와 다자녀 공급 세대가 우선 공급으로 신청을 하시는 경우에는요, 세대당 한 건만 신청하셔야겠습니다. 어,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면 되고요. 다자녀 공급 세대는 십구 세 미만 직계자녀가 세 명 이상인 경우 가능합니다. 어, 경쟁 시에는 자녀 수가 뭐 네 명 이상인 경우, 그러니까 자녀 수가 좀 많은 경우를 우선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우선 공급 신청자는요, 만약에 우선 공급에 당첨되지 않을 경우에는 일반 공급 신청으로 자동 전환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일반 공급 신청을 할 필요는 없으십니다. 일반 공급 신청 자격은 청주시 십이 개월 이상, 어, 거주자에게 일반 공급 물량의 칠십 퍼센트가 배정되어 있고, 충청북도와 세종 거주자에게 일반 공급의 삼십 퍼센트가 배정됩니다. 이 일반 공급 신청 자격으로는요, 일 인 일 건 청약이 가능합니다. 어, 단지 배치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파트 간 여유 공간이 좀 이렇게 확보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중간중간에 딱 눈에 크게 띄는 부분은, 어, 지상 주차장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팔 타입은 총 삼백사십 세대가 배정되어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큰 반면 주방이 다소 좁다는 느낌이 듭니다. 향이 좀 특이한데요. 지금 다 이렇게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걸로 저는 확인이 됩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천육십이 세대로 일단은 물량은 가장 많아요. 그리고 전체 세대가 이렇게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부분이 참 좋습니다. 역시나 거실이 굉장히 넓네요. 거실을 조금 줄이고 방을 넓혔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역시나 평면 대비 주방이 다소 좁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방이랑 거실, 드레스룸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 보여요. 마지막, 어, 팔십사 비 타입은요, 이백칠십일 세대로 육십팔 타입과 마찬가지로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 주방이 평면 좌측에 몰려 있으며 침실 일에 거의 방 하나 사이즈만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거실이 중앙에 있는 포베이 판상형 구조는 아니지만 어쨌든 모든 창문이 이렇게 한 방향으로 뚫려 있는, 음, 향을 보면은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데 근데 또 평면도를 보면은 깔끔한 느낌이 드는, 음, 아이러니한 평면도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지난 민간임대 아파트 분양 내용인데요. 불과 사 개월 전에, 그러니까 이십일 년 유월에 대광 로제비앙 이 차가 민간임대 아파트 분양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때는 중도금도 전액 무이자로 나왔었는데 이게 확실히 청약시장이 많이 뜨거워지면서 이 중도금 부분도 이번에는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 건설사가 이윤을 극대화하고자 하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혹시 계약을 하게 되시면은 이제 계약을 하시면서 혹시나 월 임대료의 상승이 있는지 혹은 월세형이나 전세형이나 모두 임대보증금 상승이 있는 건지 한 번씩 확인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뭐 큰 기대는 하지 않더라도 우선은 뭐 청약은 해봐야겠지요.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공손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